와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 해볼 컨텐츠는 바로바로 뭐냐? 사쿠라 블루밍 서머가 나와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6만 줄 장전돼 있고요. 저는 솔직히 일단 명함이 목표입니다. 블루밍 서머 끝나고 나면은 바니걸 소다랑 바니걸 앨리스 이번에 나와가지고 한번 같이 돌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Let's go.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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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솔직히 싸게 먹을 수 있으면 좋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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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겠다. 아, 변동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Let's go. 자, 여름은 원래 쉽지 않은 법. 자, 지금 20연 20연입니다. 제발 제발 노란색, 제발 노란색. 숨 쉬고 가겠습니다. Let's go. 아, 괜찮아. 가차는 원래 30연부터야. 30연이 정배예요. 30연, 40연이 정배다. 30연 가겠습니다. Let's go. 하나. 오! 오! 진짜 픽돌은 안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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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테트라, 제발 테트라. 픽돌은 안 된다. 픽돌은 안 된다. 오! 3개!
궁금하지 않나? 이 오른
오? 일단 길로틴. 제발 사쿠라, 제발 사쿠라, 제발 사쿠라요.
고통과 쾌락은
테트라, 그렇지. 제발 제발 제발요. 그렇지.
여름을 맞이하여 그에 어울리는군요.
그 다음 것도 있거든요. 바로 갑시다. 제발 테트라. 와우.
여름을 맞이하여 그에 어울리는 복장을 준비해보았는데 군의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군요.
일단 1돌. 와, 사쿠라. 일단 싸게 먹었다. 똑같이 두 개만 먹으면 3돌. 지금 55,000개. 여러분, 세 번만 더 돌려보자. 세 번만. 세 번만 더 돌려봅시다. 이거는 45,000까지 써볼만 하다. 자, 하나, 둘, 셋. 근데 솔직히 벌써부터 또 노리는 거? 조금 양심 없는데 노란색 뜨면 좋겠는데. 변동까지! 오! 어? 진짜요? 7. L, 아.
오늘은 새로운 선생님을 만나주러 왔지.
뭔 픽돌이야! 아, 엠마시치. 엠마시치. 갑시다. 하나, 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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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 제발 노란색 뜨면 좋겠다? 아, 그래. 안 뜨는 게 맞다. 한 번만 더. 딱 찐막. 진짜 찐막. 진짜 찐막. 갑시다. 자, 제발 오늘 제가 착하게 살게요. 여러분들, 제가 시청자분들 계정 가지고도 착하게 살았고요. 제가 진짜 착하게 살아서 꼭 도움을 주고 싶은 분들이 많습니다. 저 정말 착하게 살게 사쿠라 두 개만 주세요. 양심 없는데?
개같이 멸망. 일단 끝. 조금 아깝긴 한데 그래도 해볼만한 try였다. 자, 그 다음에요, 바니걸 앨리스랑 바니걸 소다 이번에 들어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백연차를 돌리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또 노리는 게 테트라네? 어지럽다. 테트라 과연? 아, 가자. 뚜! 기대도 안 했어 이씨. 갑시다. 솔직히 이제 하나쯤은 줄 때 됐다. 지금 한 이 정도 한 40연 정도 안 나왔는데 하나 정도? 그렇지. 보셨죠? 뿌! Let's go! 제발 테트라. 제발 테트라. 첫 번째고요. 테트라! 앨리스! 앨리스! 앨리스!
토끼씨, 행복의 세계로 안내해 주실 건가요?
이 앨리스가 맞기는 한데 근데 아닌데? 일단 바니걸이었어야 되는데 일단 앨리스 오케이. 일단 진짜 앨리스가 떴네. 내 바니걸 앨리스라 말할게. 갑시다. Let's go! 30연 정도 됐고요. 이거 티켓만 쓸 겁니다. 티켓만. 자, 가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노란색. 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달려 달려 개 달려. 그냥 미친듯이 달려. 자, 일곱 번째고요.
아, 오늘은 새로운 선생님을 만나기로 했지.
가자! 뭔 미실리스야. 미실리스 나올 게 뭐가 있다고. 라플라스! 야호! 우리 라플라스 더 세졌다.
이제부터
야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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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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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 같겠지만 노란색 좀 주세요. 제발 테트라 노란색 좀 제발 주세요. 제발요. 제발 노. 아니, 변동이 있을 수도 있잖아. 지금 변동 노리는 거 근데 조금 양아치긴 해. 조금 양아치긴 한데 갈 거예요. 변동 주세요.
아니야.
그래도 보라색이 많으니까 기분은 좋다. 기분 왕왕 좋아. 그래도 지금 타율은 좋거든요. 노란색 조금 더 노려볼만 하다. 이번 숨도 안 쉬고 하겠습니다. Let's go! 좀 간만 잴걸. 간도 안 재니까 이 무슨 맛인지 모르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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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쪼면서 갑시다. 쭉, 수, 근데 마지막에 바뀔 거. 여기 붙으면 바뀔 거잖아. 나 알고 있어. 나 알고 있다고. 나 알고 있어. 너 바뀔 거 알고 있어. 바뀌어주세요! Let's go! 근데 이제 진짜 노란색. 이제 한 30연 40연 안 나왔으니까 이제 한 번 줄 때 됐다. 이제 진짜로. 지금 여기까지 안 바뀌었다. 지금 노란색의 느낌이 확 나거든요, 솔직히. 갑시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이게 무슨 일이야. 티켓이 도대체 몇 장이 남았는지도 모르겠어 이제. 제발 노란색 좀 주세요. 테트라 좀 주세요. 제발 바니걸 좀 주세요. 제발요. 제발 바니걸 좀 주세요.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노란색 좀 보여주세요. 변동? 이번에 변동 줄라 그러지? 갑시다. 변동! 오! 거의 마지막이네? 오!
똥과 쾌락은 종이.
테트라! 오, 제발, 제발 가자! 가자! 가는 거야!
주인님과 전 이제 한 팀이에요.
그래도 소다 좋아! 앨리스가 떴으면 더 좋을 텐데. 근데 그 알죠? 지금 방금 흐름 탄 거. 방금 흐름 넘어왔잖아. 솔직히 방금 흐름 딱 치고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쉬지 않고 가야 됩니다. 뿌! 그렇지! 세 번째! 두 개 심지어!
아저씨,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두 개! 하나! 둘! 테트라! 오, 필그림!
약해 빠진 인간들은 다 내 뒤에 숨어.
네? 그러니까 제가 받은 게 이게 제가 받은 게 노아라고요? 필그림 확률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곱 번째가 남아있기 때문에요. 우리 일곱 번째가 남아있기 때문에 바로 갑시다. 네 번째, 다섯, 여섯, 갑시다.
그거 아파요?
갑시다. Let's go! 알렉스요. 아니야. 말차가? 말차가? 안녕하세요?
경사의 꿈만 믿으세요. 지켜드릴게요.
이게 맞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모르 직다. 아, 왜 안 바뀌어? 왜 안 바뀌는데? 다시 노. 그래도 노란색으로 바뀔 수 있으니까. 자, 100연차 끝났고요. 확률상 나쁘진 않았는데 뭔가 먹고 싶은 걸 못 먹어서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그렇게 폭삭까지는 아니네. 그래도 재밌게 가차했으면 됐지, 그쵸? 따봉! 자, 몰드까지 바꿔가지고 한번 몰드깡 가볼 건데요. 제가 몰드도 열심히 모아놨거든요. 제가 테트라, 바니걸 앨리스도 가지고 싶어가지고 또 내가 열심히 모아놨단 말씀. 그래가지고 테트라 몰드도 있고요. 그 다음에 high quality mold 해가지고 다 추가가 됐기 때문에 지금 10개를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확률을 보면서 이제 한 번에 이제 까는 거 딱 보면은 재미있거든. 맞죠? 그래서 그냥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뿌! 오! 오? 앨리스야? 앨리스니? 진짜로?
파트너, 이번 의뢰는 뭐지?
그래도 슈가, 슈가 좋지. 드디어 슈가가 나오는구나. 내가 1년 몇 개월을 했는데 드디어 슈가가 나오는구나. 그래도 그 뒤에 앨리스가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제발. 오? 어? 내가 보라색 몰드 깠나? 아, 이게 보라색 몰드인 거지? 그러니까 이게 이게 말이 될 리가 없잖아! 이게 맞냐고, 이게! 이게 맞냐고, 이게. 이거 사기야. 이거 사기야! 사장 불러! 나 안 움직여. 사장 불러와. 사장 불러. 나 안 움직여. 나 안 움직일 거야. 그래도 여러분들 필그림 몰드에서 나올 수도 있거든. 방금 스택 쌓였기 때문에요. 자, 테트라 몰드에서는 RS가 나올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Let's go! 아니, 아니, L, L, I. <laughs> 이게 맞아? 이게 맞냐고. 아, 짜증나. 다 익절할걸. 자, 여러분들 그래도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다 해봤습니다. 한번 가차부터 이번에 그래도 수쿠라 2개 먹고 뭐 다른 것도 먹고 더 돌린 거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냥 거기서 멈출 걸 했지만 솔직히 기대했잖아. 3돌 기대했잖아 너. 거기서 2개 못 먹을까 싶었잖아. 2만 주월 쓰면서 거의 솔직히 속으로 내심 그걸 못 먹을까 라고 생각했잖아. 근데 못 먹었잖아. 너의 자책이야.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빠빠룽.